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어, 오늘 공부 시작할게요. 오늘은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구천구백 어, 바위교재 백이십구 회가 되겠습니다. 교재는 시중 대형 서점이나 온라인 서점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교재를 구매해서 학습을 하게 되면 보다 적극적으로 책임감을 가지고 학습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Soon to be 영작왕 힌트 꼭 써먹어야 해요 하는 표현들을 먼저 암기한 다음에 이 암기한 영어 단어 표현들을 영작에 써먹는 겁니다. 자, 오늘의 soon to be 영작왕 힌트가 되는 단어들이에요. 자, 이, 이 단어들을 먼저 암기를 하고 나서 어, 영작 공부를 하는 거죠. Tractor 그러면 농기구 트랙터 있죠. Acreage 그러면 에이커죠. 또는 에이커로 잰 면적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Linkage, linkage 연결, 결합, 관련, 관련성, 링크 시스템을 얘기하죠. 링크 시스템. Exclusively 그러면 오로지, 뭐뭐만, 독점적으로, 배타적으로, 자, 이런 표현. Marginally 그러면 아주 조금, 약간, 미미하게, 변두리에, 자, 이렇게도 쓰이고요. Dynamism 그러면 역동성. Breastfeed 그러면 모유를 먹이다. Intertwine 그러면 뒤얽히다, 뒤얽다, 밀접하게 관련 지우다, 자, 이런 표현. Boost 동력 증가, 전압 증가. Jump start 말 그대로 jump start죠. 자동차 엔진을 다른 차 배터리와 연결해서 시동을 거는 거 있죠. Jump start. 자, 영작 연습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말을 꼼꼼하게 읽고요. 동사 부분을 찾아서 시제를 먼저 파악을 합니다. 그리고 주어를 뭘로 할 것인지를 결정하고요. 그런 다음에 자신이 알고 있는 어법 지식을 총동원해서 이 빈칸을 채워나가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영작 연습이 되죠. 어, 이렇게 철자가 주어져 있는 부분은 주어진 철자로 시작하는 단어를 집어넣으면 되는데요. 이 단어들은 독약영문법 교재나 청개구리 영단어 삼천삼백 교재나 도전, 도전영작왕 어, 가이교재 또는 이교재, 바위교재 이 앞부분에서 우리가 다 학습을 해서 이미 알고 있는 그런 단어 표현들입니다. 이렇게 알고 있는 단어 표현들을 자꾸자꾸 머릿속에서 끄집어내서 써먹어 볼 수 있도록 장치를 마련한 거고요. 온전하게 이렇게 빈칸으로 남아있는 부분에는 오늘 학습한 단어, soon to be 영작왕 힌트가 되는 단어가 주로 들어가고요. 어떤 경우는 어법과 관련이 되어 있다거나 아주 쉬운 단어가 들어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가볼게요. 일 번 전압 증가라고도 불리는 jump start는 방전되거나 배터리가 다 된 차량의 시동을 거는 한 가지 방법이다. 그래서요, 이 jump start에 대해서 설명을 한 거죠. 자, 뭐뭐라고도 불리는 그런 jump start, 요거는 한 가지 방법이라 그랬어요. 자, 어떤 한 가지 방법이냐, 그걸 설명해 주는 거죠. 어, 어떤 차량의 시동을 거는 한 가지 방법이에요. 어떤 차량이냐?
방전이 된 차량 또는 배터리가 다 된 차량 이렇게 표현될 수 있겠죠. 그런 차량을 시동을 거는 한 가지 방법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되겠네요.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주어가 jump start죠. 전압 증가라고도 불리는 그런 jump start. Also called 뭐라고 불린다? 전압 증가라고도 불리는 jump start. 여기 jump start 그대로 들어가면 되겠고 여기는 전압 증가라는 표현 들어가면 되겠죠. Boost라고 그랬죠. 이거는 is a method, 한 가지 방법이라겠죠. 뭐하는? 자동차, 차량의 시동을 거는 그랬어요. 시동을 건다면 start 그러죠. of 뒤에 ing 꼴 가니까 starting a 차량 이렇게 하면 되겠죠. vehicle이라는 단어가 있죠. vehicle. 근데 어떤 차량이냐? with로 표현을 해서 무엇 무엇을 가진 그런 차량이죠. 자, 방전되거나 배터리가 다 된 차량. 방전된 배터리, 배터리가 다 된 그런 표현. dead battery. 방전시키다. discharge라는 단어 있죠. discharge. discharged battery가 있죠. 예, discharged를 써야 어법상 맞죠. discharged or dead battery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적어보겠습니다. 어, 자, 여기 뭡니까? jump start 말 그대로 어, jump 어이구야. jump start S T A R T also called 여기 전압 증가 boost is a method of 어, 시동을 거는 starting S T A R T I starting을 차량을 vehicle V E H I C L E vehicle. 어떤 vehicle이냐? with the, 자, 방전된 discharged D I S C H A R G E discharged or dead battery. 자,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A jump start, also called a boost, is a method of starting a vehicle with a discharged or dead battery. 자, 이 번 보겠습니다. 자, 이 번요. 소형 트랙터가 당신의 에이커 면적의 땅에 필요한 게 맞는지, 그리고 구매하기 전에 당신이 무엇을 알아야 하는지를 알아보세요. 그랬어요. 무엇을 알아봐라. 이게 에, 동사 원형이 맨 앞에 나와 있는 명령문의 형식이죠. 알아보세요. 뭐를? 소형 트랙터가 당신의 에이커 면적의 땅에 필요한 게 맞는지를, 그리고 어, 당신이 무엇을 알아야 하는지를 구매하기 전에 이렇게 해주면 되죠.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Find out, 알아봐라 말이죠. If 이거는 만약이 아니라 뭐뭐인지 아닌지란 whether의 뜻으로 쓴 거죠. Find out whether if 맞는지, 뭐가 맞는지 소형 트랙터가 맞는지, 소형 트랙터가 맞는지, 뭐에? For the needs, needs, 필요한 게 맞는지, of your 어, 에이커 면적의 땅에, 에이커 면적의 땅, 여기다가 acreage 이거 쓰면 되겠죠. Acreage. 자, 여기는 소형 트랙터라고 표현해요. 소형, 소형의란 표현 이미 알고 있는 표현이 있죠. Compact, compact tractor는 말 그대로 트랙터고요. Compact tractor is right for the needs of your acreage. And 그리고 구매하기 전에 당신이 무엇을 알아야 하는지를, 무엇을 알아야 하는지를 what you should know 이렇게 하면 되겠죠. What you should know 의문사, 조동사. What you should know 뭐 하기 전에? 구매하기 전에. Before making a 구매하다, make a purchase죠. 이렇게 하면 되죠. Making a purchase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적어볼게요. Find out if a compact tractor죠. 소형 compact tractor, compact tractor, T R A C T O R, tractor is right for the needs of your acre 면적의 땅, acreage, acreage, A C R E A G E, acreage, and 당신이 뭘 알아야 되는지, what you should know, what you should know before making a 구매, purchase, P U R C H A S E, purchase. Find out if a compact tractor is right for the needs of your acreage and what you should know before making a purchase. 삼 번 가겠습니다. 삼 번. 오로지 모유만 먹이고 있는 아이들의 비율이 아주 조금 감소했다. 동사 부분이 감소했다요. 감소했다. 현재 완료나 과거 시제. 주어는 비율이죠. 비율. 비율은 비율인데 아기들의 비율이네. 아기들. 아기들은 아이들인데 어떤 아기들입니까? 오로지 모유만 먹이고 있는 그런 아이들 이렇게 꾸며주는 장치 마련해서 꾸미면 되겠죠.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일단은 주어가 비율이었어요. The 아기들의 비율, 비율. Proportion이죠. Proportion. The proportion of babies. 어떤 아이들이냐? 먹이고 있는 아이들 입장에서 먹여지고 있는 거죠. Being 모유를 먹이는 것은 우리가 breastfeed 있었죠, 아까. 그래서 수동의 의미가 되게 breastfed라고 써야 되겠 breastfed. 근데 모유, 오로지 모유만 이런 표현, 오로지란 표현이 있었죠. 뭐뭐만 이런 표현. Exclusively 이 단어를 써가지고 만들어주면 되죠. Being exclusively breastfed Has declined 현재 완료로 썼어요. 감소했다. 자, 남은 말이 아주 조금이란 표현이 있죠. 아주 조금 감소했다. 이거 아주 조금이란 표현 있었죠? Marginally 라는 표현 쓰면 되겠네요. Marginally. 적어보겠습니다. The 여기 비율 proportion P R O P O R proportion P R O P O R T I O N proportion T I O N proportion. The proportion of babies being 오로지 exclusively E X C L U S I V E exclude exclude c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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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clusively. 자, breastfeed, fed, fed죠. B R E A S T breastfeed 이것의 과거분사 fed로 써야죠. Breastfed has declined 감소했다. 아주 조금 marginally M A R margin G I N A G I N A L L I marginally. The proportion of babies being exclusively breastfed has declined marginally. 사 번 보겠습니다. 자, 사 번. 사업 역동성과 경쟁은 그 결합이 복잡하나 내재적으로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다. 수동이죠. 현재 시제입니다. 주어는 사업 역동성과 경쟁, 이거 이게 주어가 되겠죠. 얘가 관련되어 있다. 자, 밀접하게 관련되다는 표현이 있었어요. 여기까지 덩어리로 갑시다. 관련되어 있다. 내재적으로 부사어니까 적절한 위치에 써 놓으면 되고, 그 결합이 복잡하나, 복잡하나 그 말은 복잡하지만, 복잡하긴 한데 이런 표현이죠. 그 결합이 복잡하긴 하지만 though, although 이런 표현 접속사 표현에서 주동사 쓰면 되겠네요. 자, 영문으로 갈게요. 사업 역동성과 경쟁이 주어였죠. 사업 역동성 이거 soon to be 영작왕 힌트 단어죠. Dynamism. Business dynamism and competition 경쟁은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다. 내재적으로. 자, 이 빈칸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 오늘 학습한 soon to be 영작왕 힌트 단어, 힌트가 되는 단어가 들어간다고 한다면 어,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다, 관련되어 있다의 표현이 있었죠. Intertwine 있죠. Intertwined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는 내재적으로라는 표현이 들어가면 되겠다. 내재적으로 I로 시작한 단어. Inherently 이거 있죠. Inherently intertwined. Though 뭐뭐 이긴 하나. 그 결합이 복잡하나 복잡하긴 하나. Though the 결합, 결합이라는 표현이요. Are complex.
복잡한 이런 뜻이죠. 자, 여기 그러니까 여기는 결합이라는 표현 있었죠. Linkage. Are로 받았으니까 복수로 the linkages are complex 이렇게 쓰면 되겠죠. 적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사업 역동성 dynamism, D Y, dynamism, dynamism, the business dynamism and competition are 여기는 내재적으로 inherently, I N H E R E N T, inherently 어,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다. Intertwined, I N T E R T W I N E D, intertwined, though the 연결, 결합, linkage, L I, linkages are complex. 자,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Business dynamism and competition are inherently intertwined, though the linkages are complex. Now, this is all for today. Thank you for watching this video. Please subscribe to this channel and hit the like button if you think this video is helpful for you. Thank you so much. Have a nice day and see you again in the next video. Bye.